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주현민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김원주프로의 파워라인 골프를 보고 계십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파워라인 골프의 김원주프로입니다. 자, 오늘 보실 내용은 헤드 스퀘어에 대한 이해입니다. 자, 헤드가 스퀘어가 됐다는 거를 어떤, 그 다음 그 모양을 어떻게 기억해서 우리가 정타를 치기 위한 그 기본 준비 자세가 되는 스퀘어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스퀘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거 문구에 가시면 뭐 빅민턴이라고 써 있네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아마 하실 수 있는 그런 뭐 배드민턴 도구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근데 자, 이게 유리한 점이 뭐냐면 스퀘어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됐을 때 목표 방향이랑 직각이 되는 이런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셋업을 하고 셋업을 했을 때도 직각이 돼 있고, 자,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이 돼서 다시 그 직각 모양으로 똑바로 내려올 수 있는지가 가장 이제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헤드 모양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그 헤드는 어떻게 됐던 간에 자기 임팩트를 하는 공을 치는 그 순간에는 우리 몸과 직각이 돼야겠죠. 목표 방향이랑 헤드가 놓여진 위치는 직각이 된다는 거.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헤드 가지고 이번에는 자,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자, 이제 7번인데, 자, 7번을 잡으시고 샤프트를 이렇게 내려 잡을게요. 자, 이렇게 내려 잡으시면 셋업을 하시는데 바닥으로 하지 마시고 정면. 자, 그래서 여기 이 솔 부분, 윗부분, 이 블레이드 부분이 자, 이렇게 됐을 때 직각 모양이 되게 정확하게 정면을 볼 수 있게. 자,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시고 다운스윙. 자, 그래서 이 헤드 모양이 정확하게 수직이 되는지. 자, 그래서 이 샤프트를 짧게 잡게 되면 본인의 이렇게 옆구리에 걸리겠죠. 그래서 이 걸리는 느낌을 가지고 이렇게 자꾸 멈춰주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이 연습을 자꾸 하시면 이 지금 손 모양이 들어오는 그 느낌이랑 그 다음에 밸런스적인 부분, 그 다음에 손목이 어떤 타이밍에서 어떻게 들어왔을 때, 자, 이제 슬라이스가 난다는 분들은 분명히 이런 느낌이 나겠죠. 헤드가 충분히 닫혀지지 못한 상태로 열려서 계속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헤드 모양을 정확하게 스퀘어로 만들기 위해서는 오른손 모양이 이렇게 돌아와서 정면을 응시하고 있는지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주현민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김원주프로의 파워라인 골프를 보고 계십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헤드가 정면이 되는 느낌을 만드는데 실내에서 연습하실 수 있게 한번 계획을 해봤습니다. 자, 연습 많이 하셔서 헤드 스퀘어가 기본적으로 되셔야 모든 방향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겠죠. 자, 헤드 스퀘어는 전부 아이언, 드라이버, 뭐 우드, 심지어 퍼터까지 전부 마찬가지니까 자, 신경을 쓰셔서 셋업과 동일한 모양으로 내려왔을 때, 임팩트 때 세워졌을 때 그 모양이 되는지를 자꾸 checking하시고 지나가는 연습을 하신다면 방향성은 많이 좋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 파워라인 골프의 김원주프로였습니다.